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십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emove nth node from end of list. 뒤에서 뭐 n번째만의 만큼의 노드를 빼라 라는 거죠. 보통 앞에서 하는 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세 번째 노드까지 가가지고 네 번째 노드를 어, 제외하고 뭐 삼 번의 next를 삼 번의 next, next 이렇게 부르면 되는데 그거를 뒤에서부터 세려고 하니까 쉽지 않죠. 음, 이 문제를 하면 세 가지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디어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방법들이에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 어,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사실 어, 가장 일반적이라고 해야 되나? 쉽다고 해야 되나? 그런 방법이 있는데 아무 일단 이 전체를 다 세는 거예요. 이게 예를 들어서 다섯 개가 있다. 그러면은 다섯 개를 다 센 이후에 그 다음에 음, 뒤에서 두 번째니까 이를 빼는 거죠. 이를 빼면은 그러면 아, 그럼 세 번째에 가가지고 next equals next dot next를 부르면 되겠네. 이런 방법입니다. 근데 어떤 방법을 쓰든 간에 저희는 이제 더미 노드를 사용을 할 건데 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헤드에서 시작을 해버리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더미 노드를 사용을 해가지고 리스트 노드를 만들고 거기다가 dummy dot next를 헤드로 만들어 버리면 되죠. 뭐 이거는 거의 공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일단 셉니다. 어, 노드 숫자 세기 하면은 영부터 시작해서 runner를 헤드로 해놓고 while runner runner는 runner dot next 그리고 count는 plus equals 일 이렇게 하면은 음 이거를 왜 굳이 더미가 아니라 헤드부터 했냐면 헤드부터 해야지 끝까지 셀 수가 있거든요. 네, 처음에 이거일 때는 영이지만 다음으로 넘어갈 때 일이기 때문에 여기 마지막으로 갔을 때 여기 마지막에 있을 땐 사지만 None으로 넘어갈 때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카운트가 모든 거의 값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음, n으로 빼줘야죠. 몇 번째 어, 에서 음, 뺄지 정함. 그래서 n으로 빼주고 다시 한번 뭐 이번에는 discount라고 해볼게요.
어, 그리고 이번에는 더미서부터 시작을 해야죠. 왜냐면은 실제로 빼는 거니까. 그래서 while runner일 때 어, 만약에 어, 물론 this count가 제가 봤을 때 어, 이, 이 n 값이 일 이상이긴 해요. 일, 일 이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일일 수도 있기 때문에 this count가 씨엔티다. 그러니까 이 cnt 자체는 영일 수가 있다는 거죠. 왜냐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노드가 하나인데 n도 일이에요. 그러면은 이거 자체를 그냥 빼버리는 거니까 그러면은 시작하자마자 바로 더미에서 그냥 빼게 되겠죠. 그래서 음, 이럴 때 아까 말했던 대로 runner dot next는 runner dot next dot next 그러면은 어, 더미에서부터 어, none까지 이루어지니까 아예 빼지게 되겠죠. 한 다음에 브레이크를 하고 return dummy dot next를 해주는데 그 전에 여기서 어, 여기 if에 안 걸렸을 때는 이렇게 되면은 그 infinite loop에 걸리니까 runner를 runner dot next로 해줘야 되고 this count 뭐 요거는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run code를 해보고 submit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십이 millisecond 걸렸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풀어볼 건데요. 두 번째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음, 사실 여기 보면은 뭐 힌트까지는 아니고 힌트라고 써져 있긴 한데 뭐 two pointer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음, 아, 여기 follow up could you do this in one pass? 그러니까 한 번 세고 나서 하지 말라는 거죠. 한 번에 다 할 수 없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런 방법이 물론 이 아래 힌트를 보면서 투 포인터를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뭐 dictionary나 리스트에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드 리스트를 만들어 가지고 첫 번째는 뭐 더미를 넣고 뭐 헤드를 넣고 하면 되겠죠. 근데 헤드 자체는 어차피 음 계속 이제 while loop를 하면서 되니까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node list dot append head 하고 Head equals head dot next. Head를 그냥 써는 이유는, runner를 안 쓴 이유는 우리가 이 리스트 같은 경우는 인덱스가 있기 때문에 굳이 몰라도 되죠. 그리고 타겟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음, 노드 리스트의 length를 구하면은 이게 몇 개가 있는지를 알죠. 노드 리스트. 근데 주의할 점은 더미도 같이 넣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 된다는 거. 거기다가 마이너스 n 하면은 이 다섯 개 중에서도 두 개를 뺀 세 번째가 되겠죠. 음, 삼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노드 리스트의 뭐 타겟, 여기서는 삼일 때 왜 이 삼을 넣으면 되냐면은 노드 리스트 자체가 더미도 있기 때문에 삼을 들어가면 실제로 네 번째 element가 되는 건데 여기서는 삼이 되겠죠. 그래서 next는 노드 리스트의 target dot next dot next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는 return dummy dot next를 하면 되겠죠. 네, 어, 이렇게 해서 어, 리스트를 사용하는 방법을 봤고 뭐 dictionary를 사용해도 비슷하게 할 수 있겠죠. 음, key value를 사용을 해서. 마지막 방법은 음, 힌트에 나온 대로 two pointer를 사용해서 하는 방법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wo pointer를 사용을 할 때는 일단 runner를 두 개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원, 알투라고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음, 우리가 어, n만큼 알투를 가는 거예요. 그리고 runner two equals runner two dot next. 근데 잘 생각해 보면 n이 아니라 n 플러스 일만큼 가야 돼요. 왜냐면은 우리가 어, 알투가 none일 때의 값으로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음, 얘가 none일 때는 실제로 알원은 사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더 뒤로 가야 되기 때문에 n 플러스 일만큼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요거를 while 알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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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원 dot next equals r, 아이, 뭐 하는 거야? 알원 equals 알원 dot next 알투 equals 알투 dot next를 한 다음에 음 그러면은 이게 다 끝나면은 알투가 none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알원 dot next는 알원 dot next dot next 이렇게 되고 마지막에 return dummy dot next를 하면 되겠습니다.
되게 제가 쉽게 쉽게 푸는 것 같은데 어, 저도 어, 고생 많이 해가지고 푸는 거고 어, 이 edge case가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저는 뭐 쉽- 빠르게 빠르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풀어놓고서 한번 이렇게 풀어보는 거지 어, 절대로 그렇게 쉬운 <laughs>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medium이고 제가 쉬- 쉽게 푸는 것처럼 보여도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고 이게 음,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못 풀었다고 실망하지 마시라는 점 꼭 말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좋은 문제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